코인베이스의 씨이오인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우리는 구십 퍼센트 도달했습니다 라는 시장의 모든 불확실성을 잠재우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수년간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짓눌러왔던 미국의 규제 리스크가 마침내 해소될 마지막 단계에 진입했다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희망이나 예측이 아닙니다. 지난 칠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연방 규칙을 설정한 지니어스 액트 법안이 통과된 데 이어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올해 안에 획기적인 암호화폐 시장 구조 법안에 서명할 것이라고 재차 약속했기 때문이죠. 미국을 crypto의 수도로 만들겠다는 행정부의 강력한 의지 아래 바이든 시대의 모든 적대적 장애물들이 사라지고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 모두 암호화폐의 친화적인 기조로 완전히 돌아선 상황입니다. 이 거대한 규제 환경의 변화, 그 중심에 바로 이 사람, 마이클 시그가 있습니다. 그는 백악관의 공식 지명을 받아 상품 선물거래위원회, 우리가 흔히 씨에프티씨라고 부르는 곳의 차기 의장이 될 인물인데요. 이 사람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그는 단순한 관료가 아닙니다. 바로 이전 에스이씨에서 암호화폐 태스크포스를 이끌었던 수석 변호사 출신입니다. 즉, 암호화폐 규제의 최전선에서 모든 논란과 법적 쟁점을 다뤄본 핵심 전문가라는 거죠. 그의 임명은 디지털 자산 시대에 미국의 금융 경쟁력을 유지하고 혁신을 주도하겠다는 명확한 행정부의 시그널로 해석됩니다. 그런데 마이클 시그의 씨에프티씨 의장 지명이 유독 리플 투자자들에게 더욱 강력한 확신을 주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그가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역사적인 소송, 그 판결의 핵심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그는 토레스 판사가 내린 엑스알피 자산 그 자체는 증권이 아니다, 그것은 단지 컴퓨터 코드일 뿐이다 라는 판결의 의미를 명확히 인지하고 있는 인물이죠. 이는 과거 적대적이던 에스이씨와는 완전히 결이 다른 접근입니다. 리플과 엑스알피는 물론 다른 모든 유틸리티 기반 프로젝트들에게 제도권 진입의 청신호가 켜졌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 시장구조 법안은 월스트리트의 수조 달러, 아니 수십조 달러의 기관 자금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쏟아져 들어오는 것을 막고 있던 마지막 잠금 장치로 불려왔습니다. 코인베이스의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최근 이틀간 무려 이십오 명의 상원 의원들을 만난 것도 바로 이 잠금 장치를 풀기 위해서였죠. 놀라운 점은 그가 만난 민주당과 공화당 의원 모두 이 법안 처리에 구십 퍼센트 이상 동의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남은 십 퍼센트의 쟁점은 단 두 가지입니다. 탈중앙화 금융, 바로 디파이의 혁신을 어떻게 보호할 것인가, 그리고 거대 은행들의 강력한 로비를 뚫고 개인들의 스테이블 코인 보상 권리를 어떻게 지켜낼 것인가 하는 문제죠. 암스트롱은 이 문제가 미국의 큰 명절인 추수감사절 전에는 위원회에서 통과될 것으로 낙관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법안이 이천이십오 년 연말 혹은 이천이십육 년 초에 예정대로 통과된다면 이천이십육 년은 우리가 겪어보지 못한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시장이 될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의 가격이 오르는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시장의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는 진짜 유틸리티 bull run의 서막을 의미하는 거죠. 드디어 비트코인이 오르내리는 것에만 주목하는 투기적 시장에서 벗어나 토큰화나 기관용 디파이처럼 실제 사용 사례와 가치를 가진 프로젝트들이 시장을 주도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번 주에 열릴 리플 Swell 이벤트에서도 이 정책과 법안이 핵심 주제로 다뤄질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엑스알피 레저와 같은 실제 유틸리티 네트워크들은 아직 시장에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않은 극심한 저평가 상태라는 의미인데요. 우리는 이런 기회를 잘 잡아 포트폴리오에 중점적으로 선점하여 물량을 확보한다면 머지않아 이 진짜 유틸리티 자산들로 인해 남들과 비교할 수 없는 막대한 부를 손에 넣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최근 엑스알피의 차트를 보면 대체 본격적인 상승은 언제 오느냐며 속이 타들어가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 마음 저도 겪어봤기 때문에 충분히 공감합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가 가진 그 조급함의 근원을 파고드는 조금 다른 질문을 던져보고자 하는데요. 만약 우리가 철석같이 믿어왔던 그 모든 정보들, 예를 들면 에스이씨 소송 결과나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같은 떠들썩한 헤드라인 뉴스들이 사실은 그들의 진짜 의도를 숨기기 위한 거대한 미끼였다면 어떠신가요? 워렌 버핏의 공포에 사서 탐욕에 팔라는 아주 유명한 격언이 있죠. 저는 오늘 이 격언을 정부에 대입해보고자 합니다. 모두가 열광하는 이 정부의 이면을 파고들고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데이터에서 기회를 찾아라. 실제로 지금 블랙록과 피델리티 같은 월가의 거물들은 절대로 엑스알피의 일일 등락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뉴스를 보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 뉴스를 기획해서 시장의 심리를 조종하는 주체들이기 때문이죠. 대중이 이티에프 같은 뻔한 재료의 시선을 뺏긴 사이 그들은 이미 완전히 다른 판을 짜고 다음 시대의 부를 독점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그 증거는 on-chain 데이터에 고스란히 남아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지표는 humpback이라고 해서 최상위 고래들, 즉 기관 투자자들의 지갑 수와 코인 가격을 나타낸 지표입니다. 보시면 기관급 고래들의 지갑은 가격이 바닥일 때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반대로 가격이 천정부지일 땐 급격하게 줄어들죠. 이게 바로 세력들이 펼치는 전형적인 저점 매집 고점 매도 패턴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갑의 수는 줄었고 가격은 고점이죠. 이 말은 이미 수익을 실현한 그들이 새로운 사냥감을 찾아 판을 옮기고 있고 또 다른 저점을 잡기 위해 뉴스들을 기획하고 있다는 뜻으로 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들이 설계하고 있는 그 다음 판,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테마는 과연 무엇일까요? 제가 찾은 테마는 바로 엑스알피 레저 이브이엠 sidechain입니다. 제 채널을 꾸준히 보셨다면 익숙하실 건데요. 리플이 작년부터 공들여왔던 프로젝트죠. 간단히 말하자면 이더리움과 리플, 이 두 개의 거대한 세상을 연결하는 관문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렇다면 리플은 왜 굳이 이더리움과 연결하려 한 걸까요? 그 답은 상호 보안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현재 블록체인 앱, 즉 DeFi 시장의 구십 퍼센트는 이더리움 기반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묶여있는 자금의 규모, 티브이엘만 무려 이백조 원이 넘죠. 웬만한 국가 일 년 예산급의 규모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아시다시피 이더리움은 살인적인 가스비와 느린 속도라는 치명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한 번 전송에 무려 십만 원, 이십만 원씩 수수료로 내야 할 정도니 말 다 했다고 할 수 있죠. 바로 이 지점에서 엑스알피 레저 이브이엠 sidechain이 이 판의 게임 체인저가 됩니다.
이백조 원의 이더리움 자금이 엑스알피 레저에서는 거의 공짜에 가까운 수수료와 삼 초 컷의 초고속 결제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기관들과 금융권들이 리플 엑스알피에 집중하는 것이고 파트너십을 확대해 나가며 채택을 하고 있는 건데요. 최근 리플의 씨티오 데이비드 슈워츠가 이런 말을 했죠. 우리는 이더리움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더 우월한 금융 인프라를 제공하는 것이다. 이더리움과 윈윈, 아니 오히려 이더리움의 파이를 가져오는 신의 한 수가 바로 이 엑스알피 레저 이브이엠 sidechain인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월가가 DeFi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 깔아둔 초석에 불과하죠. 그들은 훨씬 더 큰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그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인류 역사상 최대 규모의 부의 재편, 바로 실물자산 토큰화, 즉 알더블유에이 시장입니다. 일경 원을 굴리는 블랙록의 수장 래리 핑크가 뭐라고 했습니까? 지금 한번 보고 오시죠.
We believe the next step going forward will be the tokenization of financial assets. And that means every stock, every bond will have its own basically C U S I P. It'll be on one general ledger. Every investor, you and I, will have our own number, our own identification.
금융의 미래는 자산의 토큰화이며 모든 주식과 채권이 블록체인 위로 올라갈 것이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투자 자본을 움직이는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가 했던 이 발언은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확정된 미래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여기에 보스턴 컨설팅 그룹은 더 나아가서 이천삼십 년까지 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십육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이경 원 규모로 팽창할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현재 삼천백팔십조 원 규모의 비트코인 시총과 칠백오십오조의 이더리움 시총을 합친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은, 비교조차 무의미한 그야말로 차원이 다른 시장이 열린다는 뜻인데요. 때문에 부동산, 채권, 미술품 같은 모든 실물 자산이 이십사 시간 거래되는 새로운 금융의 시대, 이 시대를 열기 위한 완벽한 고속도로가 바로 엑스알피 레저 이브이엠 sidechain이고 그 역할이 또 아주 중요하다는 건데요. 하지만 이 이경 원짜리 시장에서 월가의 거물들이 고작 결제 수수료 따위에 만족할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그들은 이 새로운 생태계의 중심에 있는 가장 가치 있는 핵심 자산을 직접 소유하길 원하죠. 그리고 만약 우리가 이 자산이 무엇인지만 알 수 있다면 우리는 이 기회를 발판 삼아 부의 사다리를 단숨에 올라갈 수 있을 것인데요. 자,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이 정보는 현재 어떤 유튜버나 트레이더도 모르고 있고 월가 내부의 극소수 관계자들만 쉬쉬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 역시 지난 삼 개월간 수백 개의 on-chain 데이터와 기관들의 자금 흐름을 밤낮 없이 추적한 끝에 마침내 그 실체를 파악해내는데 성공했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제 채널이 구독자 십육만 오천 명까지 성장하는 데 도움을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그 종목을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을 공개해드리기에 앞서 저 고생 많았다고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이 프로젝트는 이더리움의 심장부였던 컨센시스와 폴리곤의 핵심 개발자들이 의기투합해서 극비리에 진행 중인 프로젝트인데, 제가 자금줄을 역추적해보니까 실리콘밸리의 전설적인 벤처캐피탈 판테라 캐피탈과 싱가포르 국부펀드 계열의 private fund가 깊숙이 관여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 코인의 정체는 엑스알피 레저 이브이엠 sidechain 위에서 오직 알더블유에이 토큰의 발행과 거래만을 위해 탄생한 특수목적 코인인데요. 애초에 기관용으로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자금 세탁 방지인 에이엠엘과 고객 신원 확인인 케이와이씨 기능이 프로토콜 자체에 탑재된 세계 최초의 규제 친화적 알더블유에이 플랫폼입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자면 이미 미국 삼 대 은행 중 하나인 제이피모건과 뉴욕 맨하튼 상업용 부동산 채권을 토큰화하는 비공개 테스트를 마쳤고, 그 결과 보고서가 에스이씨에 제출돼서 규제 샌드박스 승인을 대기 중이라는 충격적인 사실까지 확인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경원 알더블유에이 시장에서 엑스알피가 결제를 위한 혈액이라면 이 종목은 그 모든 자산의 소유권을 증명하고 가치를 담보하는 심장 그 자체라는 건데요. 이 부분이 바로 이 종목에 알고 있는 소수의 전문가들이 최소 칠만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오만 퍼센트까지 폭등할 수 있다고 전망하는 이유죠. 만약 여러분이 없어서 그만인 단돈 십만 원을 선점한다면 못해도 칠천만 원에서 무려 일억 오천만 원까지 불릴 수가 있다는 건데요. 과거 밈코인 시바이누의 수억 배 랠리가 이번에는 제도권 금융의 중심에서, 그것도 기관들의 자금으로 재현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항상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밍이죠. 내부 소식통에 따르자면 이 종목의 mainnet 론칭과 은행 파트너십 공식 발표 시점을 내년 일월에 예정되어 있는 다보스 포럼의 디지털 자산 서밋으로 조율 중이라고 합니다. 전 세계 금융 거물들이 모인 그 자리에서 이 프로젝트가 공개되는 순간 지금과 같은 헐값에 매수할 기회는 영원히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그 시점이 코앞에 다가왔다는 증거 또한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최근 on-chain 데이터에서 익명의 고래지갑들이 엑스알피 레저 이브이엠 sidechain testnet으로 막대한 양의 테스트용 엑스알피를 쏟아붓는 패턴이 발견이 됐습니다. 이는 mainnet이 론칭되기 전에 기관들의 엄청난 transaction, 즉 거래량을 감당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최종 압박 테스트라는 명백한 증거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 저는 정말 인생 역전이 간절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 정보를 공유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하지만 이 정보의 민감도 때문에 채널에 전부 공개할 수는 없는데요. 정보가 너무 퍼지게 되면 세력들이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 시장을 교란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딱 선착순 백 분에게만 이 기밀 정보를 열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마지막 골든타임일 수 있습니다. 지금 휴대폰으로 보고 계시다면 영상 제목 우측에 더보기 버튼을 지금 바로 눌러주십시오. 그럼 파란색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그 링크를 클릭해서 간단한 설문만 작성하고 제출해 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한 다음에 순차적으로 이 히든 수혜 종목의 정체와 tokenomics, 그리고 기관들의 매집 평단가가 담긴 비공개 내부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고요. 어떤 금전 요구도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보내주신 연락처는 자료 발송 외의 목적으로는 절대 사용하지 않으니까 안심하셔도 되고요. 저는 오직 이 유튜브 채널만 운영하니까 저를 사칭하는 사기에도 각별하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약속 부탁드립니다. 만약 제가 드린 정보로 여러분의 자산이 조금이라도 불어난다면 그 수익금의 극히 일부라도 좋으니까 주변에 소외된 이웃에게 따뜻한 밥 한 끼나 기부를 나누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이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지는 것이 바로 제가 바라는 전부이기 때문이죠. 정보는 부의 지도를 다시 그리는 유일한 힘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그 지도의 핵심을 손에 넣을 기회를 잡으셨죠. 망설이는 순간 기회는 다른 사람의 몫이 됩니다. 때문에 지금 바로 행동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